욥기 33번째 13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욥의 온유함이란 주제를 가지고 묵상해 가겠습니다. 온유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과 확신에서 나오는 당당함과 인내입니다. 욥은 친구들이 마치 대단한 진리를 아는 것처럼 떠들지만 자신은 이미 그들이 말하는 것을 다 보고 듣고 깨달아 알고 있다고 합니다. 땅의 짐승, 공중의 새, 바다의 고기도 아는 사실을 마치 특별한 진리인 양 말하는 그들에게 욥은 차라리 잠잠히 있는 것이 더 지혜로울 것이라고 충고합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변론하기보다 하나님과 변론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친구들의 지식은 인과응보적이고 율법적이지만 욥의 지혜는 그의 번제의 중심, 중보자의 시각으로 듣고 보고 경험한 하나님의 뜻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친구들은 욥에게 숨겨진 죄가 있을 것이라며 그것을 찾아 들추어 내려고 했으나 욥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공의로우심을 믿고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친구들은 돌팔이 의사처럼 거짓으로 욥의 죄를 고발하고 있으나 욥은 중보자를 의지하는 자답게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 당당하게 자신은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돌팔이 의사가 사람을 잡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일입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내가 하나님께 변론하는 것을 들어보라고 합니다. 너희가 나를 향해 말하는 내용은 하나님을 불의하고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중보자를 통한 의를 믿고 의지하는 욥이 악하여 벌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입니다. 중보자를 모르고 율법적 의를 주장하는 것은 죄입니다. 이 죄를 깨닫고 고백해야 하나님 앞에 진실해질 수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이 하나님께 아첨하며 하나님을 위하여 변론한다고 하지만 그들의 변론은 율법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중보자 예수님은 하나님 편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죄인을 대신해 번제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너희 속내를 자세히 조사하셔도 괜찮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이듯 그렇게 하나님을 속일 수 있을 것 같느냐고 반문합니다.
너희가 나를 거짓말로 고발해도 하나님은 너희의 속마음을 여지없이 폭로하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존엄하심이 너희에게 두려움이 될 것이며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너희를 사로잡을 것이다. 너희의 민간에 떠도는 말은 한낱 쓸모없는 잡담일 뿐이고 너희의 논쟁은 흙벽에 써놓은 답변에 불과하며 결과가 어찌 되든지 그것은 내가 짐 책임질 테니 이제 좀 제발 입 다물고 내게 말할 기회를 좀 달라고 요청합니다. 욥은 중보자를 통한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욥은 나라고 어찌 이를 악물고서라도 내 생명을 스스로 지키려 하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나를 죽이려고 하셔도 나로서는 잃을 것이 없다. 그러나 내 사정만은 그분께 아뢰겠다. 적어도 이렇게 하는 것이 내게는 구원을 얻는 길이 될 것이다. 사악한 자는 그분 앞에 감히 나서지도 못할 것이라고 욥은 담대하고 온유하게 그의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위선자 같은 친구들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었으나 욥은 중보자를 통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믿는 자신의 믿음을 당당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이 친구들에게 이제 나를 좀 보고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으라고 말한 뒤에 나는 죄가 없다는 확신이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욥은 중보자를 통한 죄 사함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머리를 하나님께 향하여 하나님, 나를 고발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나는 조용히 입을 다물고 죽을 각오를 하고 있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자는 중보자의 긍휼 방패를 들고 서야 합니다. 중보자의 긍휼 방패를 손에 쥔 자는 어떤 율법적 공격에도 온유할 수 있습니다.